하따 자기는 그 말 할 자격이 없는데.
나는 줘야 되거든. 눈을 봐라, 안 줄 수 있는가.
아니, 나 아빠 앞에 그러고 있더라. 줄 것 같은 사람. 가장 줄 것 같은 사람한테 투자하는 강아지? 투자의 기본을 아는 강아지.
머리가 그래도 머리가 좀 쓸 줄 안다는 이야기.
얘는 형아가 성공할 때까지 기다리는 강아지. <laughs>
맞아.
뒤에 한번 봐볼래?
뭐?
우리는 복돌 옆에 있어야 있어야 되는 거야.
아?
복돌 옆에 있어야 되는 게라 먹는 거 있을 때는. 그래 복돌 얻어 먹어야지 지도 안 먹거든.
그래.
복돌이 근처에 있다가 복돌이랑 먹을 때 일어나기.
<laughs> 아니 말랑이가 복돌이 따라 하더라.
맞아.
응. 지금 괜히 먹는 거 싫어하면서도 복돌이 형이 그렇게 지도 따라하고 아빠한테 막 놀랍게 자대. <laughs>